네, 안녕하세요. 레드노티입니다. 오늘은 별건 아니고 저희 집에 뒤진 외장하드가 두 개가 있어요. 요거는 인식이 안 되고요. 요거는 제가 여기 보시면 떨어뜨렸습니다. 흔적 있죠? 떨어뜨려가지고 요거를 이제 그냥 짱 박아놨어요. 버리진 않고. 근데 이제 외장하드를 얘를 뜯어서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로직보드 문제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반 하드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냥 일반 노트북용 하드가 들어가 있는 건데 요거를 얘만 빼서 얘는 인식이 되니까 얘는 하드가 뒤진 거니까 얘는 하드를 빼고 요 하드를 여기다 넣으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게 알루미늄이 되게 약해요. 그래가지고 참고로 이 제품은 이제 시게이트 backup plus portable drive라고 슬림 버전입니다. 그래서 얇아요. 그래서 충격에 되게 약한데 이걸 두 번인가 세 번 떨어뜨려서 뒤졌죠. 이게 1테라고 이게 2테라예요. 총합 3테라를 죽였습니다. 예, 돈이 아깝죠. 봐봐, 이 휘잖아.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 안에 삼성이네? 삼성 하드가 나오네요. 뭐지? 시게이트인데 왜 삼성 하드를 쓰... <laughs> 어? 시게이트인데 왜 삼성 하드 씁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이거 어떻게 뽑아야 되니? 이거 잘 뽑아야 돼. 안 그러면 또 고장나. 이거는 하드가 아마 고장이 안 났을 거예요. 이거 정확히 몰라요. 이거는 저희 할아버지가 쓰시던 거라. 하드가 이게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인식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때 센터를 내방했어야 되는데 제가 그때 몰랐거든요. 아마 지금이었으면 센터로 바로 뛰어갔을 텐데 이미 기간이 지나버려가지고 그냥 뚜따를 했습니다. 됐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그냥 일반 하드 어답터가 있는 거예요. 어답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USB 뭐라 그러더라 이거? 아무튼 갤럭시 S5나 노트 3 때 들어갔던 그 핀이죠. 이게 요거 스티커인데 요거를 이렇게 떼면요, 일반 하드인데 어답터가 이렇게 물려있는 형식입니다. 엔간한 외장하드가 다 이런 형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커넥터를 뽑아주면 되는데 어차피 이 비닐 봉다리는 정전기 방지 비닐이라 상관없어요. 일단 이 친구는 이게 죽은 걸로 예상이 가거든요. 요 친구. 요게 마더보드인데 외장하드가 고장났을 때 요게 죽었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은 예측입니다. 어쨌든 둘 다 죽었기 때문에 살리나? 안 살리나? <laughs> 저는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요것도 뜯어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고정되어 있어서 뜯긴 쉽네요. 쉽다는 말 취소. 개어렵습니다. 힘들어 뒤질 것 같아요. 예, 1테라짜리 하드도 땄고요. 예, 이렇게 땄습니다. 근데 얘는 또 시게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시게이트 하드입니다. 2테라는 삼성 하드, 얘는 시게이트 하드. 뭐지? 구조가 달라요. 2테라랑 1테라랑 구조가 다릅니다. 특이하네. 얘는 좀 두껍고요, 삼성 하드가. 얘는 좀 얇아요, 1테라 하드가. 뭐 1테라랑 2테라니까 다르겠지라고 생각을 해도 왜 2테라가 더 원가 절감한 것 같지? 그러니까 얘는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초점을 못 잡니? 얘가 이렇게. 얘가 여기 들어가 있으면 여기 껍데기가 그냥 양면 테이프로 돼 있어. 얘는 그냥 양면이 끝이란 말이야. 양면이 끝이에요. 근데 얘는 그 플라스틱 여기, 이 플라스틱 여기에 꽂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기존 2테라 떼들 때는, 2테라를 분해할 때는 그냥 양면 테이프로 뜯어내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여기 이제 고정되는 핀이 있어요. 여기에 플라스틱. 얘는 핀이 있습니다. 얘도 있네? 뭐지? 얘는 그냥 뜯겼는데 얘는 약간 고정이 됐거든요? 뭐지? 그냥 내가 뿔딱이 걸린 건가? 모르겠다. 일단 얘를 분리합시다. 이 하드디스크가 지금 고장이 난 걸 거예요, 아마. 인식이 아예 안 되는데, 인식은 돼요. 인식은 왔다리 갔다리 되는데 하드가 아마 지금 제정신이 아닐 겁니다. 자, 이게 1테라 하드에 있는 커넥터입니다. 2테라짜리랑 비교를 해드리자면 얘가 2테라고요. 얘가 1테라입니다. 위에가. 근데 뭐 여기 칩 하나 더 박혀있는 거 말고는 차이가 별로 없어요. 똑같습니다. 2테라께 조금 더 뭐랄까 좀 뭐가 덜 붙어있는데 일단 한번 꽂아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좀 됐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냥 이걸 인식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돌아간다! 뭐지? 얘도 똑같이 인식이 안 되는데 얘도 하드 마킹 간 건가? 여러분, 네, 이게 잡혔습니다. 여기 보시면 2TB backup plus drive라고 잡혀있죠. 이제 이 친구 상태를 확인해 봐야 돼가지고 일단 들어가기는 좀 애매해요. 개인 자료가 있어가지고 들어가기는 애매하고 CrystalDiskInfo에서 확인해 볼게요. 터치 말고 H 상태 좋음으로 뜬다. 오! 이걸 제가 케이블을 바꿔봤어요. 요게 원래 쓰던 케이블인데 이거 시게이트에 들어있던 거거든요. 이게 안 되길래 얘로 해봤는데 됩니다. 얘는 뒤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큰 기대를 안 하고 일단은 살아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얘는 분리할게요. 오! 그래도 하나는 살렸네? 개꿀. 하드 넌 재조립이야. 자, 1테라짜리 가겠습니다. 근데 얘는 아마 안 살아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요거 뒤진 게 맞는 것 같아요. 2테라짜리에는 하드는 멀쩡해요. 제가 봤을 때 하드는 멀쩡하고 요거 초점을 못 잡니? 얘가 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다시 뽑고요. 일단 저거는 버리는 걸로 하고 <laughs> 다시 1테라 원래 거를 2테라짜리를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보겠습니다. 네, 카메라 배터리가 없네. 나 이거 배터리 충전하고 처음 킨 건데 억울하네. 일단 대충 덮어줄게요. 다시 이렇게 대충 다시 덮어주고, 얘가 아마 2테라짜리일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2TB라고 적혀있죠. 얘를 이렇게 다시 밀어 넣어주시고, 여기 2테라짜리 뚜껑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시 꾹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원래대로 새 외장 하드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걸 다시 꽂아 볼게요. 예, 제대로 이렇게 인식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인식이 됐고요. 요거는 백업만 하고 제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저는 <laughs> 여기까지고 두 개의 고장난 하드를 사용해서 하나의 정상적인 외장하드 만들기 성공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기상천외한 뭐라고 해야 되냐? 고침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저는 지금까지 레노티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 유바.